안녕하세요. 딥씨코더입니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조금 텐션이 다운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모두가 궁금해하고 저도 여전히 궁금해하고 있는, 아니, 고민 중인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주제는 코딩이 적성에 맞는가입니다. 음, 코딩이 적성에 맞는가 정말 어렵죠. 근데 저도 음, 전공자 출신이고 그리고 부트캠프 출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부트캠프 육 개월을 거의 한 새벽 밤새면서 육 개월 동안 하다가 그 이제 지원을 하죠. 지원을 한 삼백 군데 했어요. 삼백 군데 했는데 거기서 한두 개 붙었죠. 한두 개 붙어서 거기서 붙은 곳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해가지고 첫 직장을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첫, 첫 직장을 들어갔는데 제 주변 동료들은 다 컴퓨터 공학과 출신이었거든요. 그, 그래서 그런지 제가 프로젝트를 할 때 너무 속도가 더디고 그리고 뭐 할 때마다 계속 물어보고 그래서 그 동기들한테도 뭔가 피해를 끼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자존감이 정말 낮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부트캠프 육 개월 그리고 첫 직장 이 모든 게 정말 어렵게 느껴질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여기서 코딩이 적성에 맞는가에 대한 정답이 나오는데 제가 생각한 저는 조금만 재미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 적 코딩이 적성에 맞는지를 파악을 하지 못하다가 제가 어떤 그 개발에 관한 학습을 할 때 이게 학습이라고 느껴지지 않고 뭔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개발을 했던 것 같아요. 그 학습을 하고 강의를 듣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구현을 하면 거기서 희열을, 희열을 느끼고 그러면서 이제 아, 나는 그래도 코딩에 재미가 있으니까 적성에 맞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물을 그 본인 손으로 직접 만들어 내셨을 때 조금만 재미만 있으시면 그걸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조금만 재미있으면 적성에 맞는 거고 속도가 더딘 거는 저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속도가 사, 그 느린 거는 적성하고는 관계가 없는 이유가 사람마다 이해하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이해하는 속도가 다 달라서 그 여러분도 남들의 속도랑 비교하지 말고 본인의 갈 길만 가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학습이나 개발은 저는 엉덩이로 하- 하는 것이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머리가 정말 안 좋거든요. 머리가 정말 안 좋은데 그 자리에 엉덩이를 엄- 붙이는 거는 자신 있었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하루 종일 붙- 붙이면서 그 학습을 하고 강의를 듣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력이 조금 조금씩 늘, 늘면서 뭔가 자존감도 올라가고 뭔가 개발, 개발에 관한 관심도 조금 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좋은 그리고 적성에 맞는 개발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신입으로서 여러분이 첫 직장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부트캠프 육 개월 이 초반에 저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그 특히 부트캠프 육 개월 이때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때는 비전공자에서 이제 부트캠프로 바로 넘어온, 넘어와서 이제 코딩의 코자는 모르고 코자도 모르고 에이치티엠엘이 뭔지 씨에스에스가 뭔지도 하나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근데 프로젝트는 해야 되고 그래서 이때 자존감이 제일 거의 바닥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첫 직장에서도 그렇긴 했지만 첫 직장에서는 그나마 부트캠프 때보다는 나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신입으로서 뭐 당연하지만 부족한 게 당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는 주변 동기들을 보면 뭔가 하- 본인이 한없이 작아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특히 개발, 개발이라는 분야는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발을 하면 개발이 본인이 어느 정도 개발을 했는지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보면 그, 그 같이 입사한 동기임에도 불구하고 실력 차이가 비교도 안 될 만큼 크게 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근데 제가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었어요. 그 당시에. 정말 자존감은 하루하루 바닥을 칠 정도로 정말 힘들었는데 포기한다면 다른 일도 못할 거라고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나중에 너무 힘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더라도 최소한 나 자신한테 뭔가 할, 할 만큼 했다 라는 최소한 그 뭐 약간 핑계거리라도 있어야 돼서 그래야지 아쉬움이 안 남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아 진짜 죽을 정도로 공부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퇴근을 하, 퇴근을 하고 난 다음에 보통 뭐 한두 시간 공부하거나 좀 쉬, 휴식 시간을 가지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마음이 급해서 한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 정도는 계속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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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다섯 시간씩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 옆에 있는 동기들과 갭이 조금씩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는 그 뭔가 개발자가 적성에 맞는지 고민하는 시간에 뭔가 조금이라도 본인한테 투자를 해서 그 본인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집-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본인의 실력이 향상이 되면 그거에 따라서 주변도 대우를 해줄 거고, 만약에 주변이 대, 주변에서 대우를 해주면 그거에 따라서 본인의 자존감도 올라가고, 어, 자존감이 올라가면 이제 그, 그 느낌이 어, 이 개발이 적성에 맞다고 생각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적성에 맞고 안 맞고를 생각하기보다는 본인이 그 공부 학습을 해서 개발에 대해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그 하- 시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 시도를 해서 본인이 정말 잘하는 실력을 갖췄다. 잘하는 실력을 갖췄는데도 일이 재미없고 일하는 동안에도 뭔가 지겹고 따분하기만 하다면 그게 그때서야 저는 적성에 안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발자가 적성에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만둘 땐 그만두더라도 뭔가 밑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일 년만 딱 본인의 능력을 키우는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뭔가 길기도 하고 하지만 그 전체 시간으로 봤을 때는 짧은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고 만약에 일 년을 투자했는데도 안 맞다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버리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고요. 그 여러분도 그 이 고민이 정말 많으시겠지만 여러분이 그 노력을 하시고 그 개발에 대한 좀 더 관심도를 좀 더 가지신다면 충분히 나중에 더 좋은 개발자, 그리고 더 실력 있는 개발자, 그리고 그에 따라서 관심도도 더 높아지고 그래서 적성에 맞는 개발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